2016학년도 고2 6월 모의고사 23번 제목 문제였고요. 얘는 조금 어렵기는 했는데 역시나 답부터 먼저 찾아볼게요. Therefore가 반드시는 아니지만 중요한 문장의 확률이 높다고 말씀드렸었죠. 보시면 이 문장 중에서도요. 이렇게 보고 이 부분이 중요했어요. 여기만 읽어보고 한번 답을 먼저 찾아볼게요. 그러므로 one of the first qualities, 첫 번째 특성들 중 한 가지, 즉 가장 중요한 부분은요. A bridge must exhibit까지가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됐고요. 그렇죠? Qualities 꾸미고 있네요. 다리가 보여줘야만 하는, 즉 다리가 가지고 있어야만 하는 가장 중요한 특성들 중 한 가지가 concerns, 고려하고 있습니다. 포함합니다 정도 되는데요. 어떻게 그 다리가 조화를 이루는지요. 주변 경관과요. 즉 다리는 이질적으로 이상해 보이면 안 되고요. 뭐예요? 자연과 그쵸, 조화를 이루어야 되는 거예요. 말을 조금 어렵게 썼기 때문에 답을 찾기가 힘들었는데 integration은요, 통합이라는 뜻이거든요. To the site라는 건 그 장소, 경관과 통합이 되어지는 게 바로 뭐다? bridge, 다리라는 4번이 돼야 됐었어요. 한번 전반적으로 쭉 읽어볼게요. A bridge, 다리는 is normally constructed, 보통 건설이 되어집니다. To last, 유지하도록 건설되어지죠. 100 years니까요. 100년간 지속되도록이요. In a natural or man-made environment니까요. 자연 혹은 인간이 만들어낸 환경 안에서요. 즉 도시든 자연이든 100년 이상을 견뎌내게 만들어지는 거예요. Its presence, 다리의 존재는요. makes, 만듭니다. The lasting mark니까 지속되는 표식을 만들어내는 거니까 두드러지고 나타나지는 거죠. 그리고 그 표식이란 that shows, 보여주는 거예요. The evolution of society, 사회의 진화를, 진보를 나타내주는 것이죠. 즉 우리가 이만큼 발전했다. 그래서 이 다리는요, should then, 그러므로 be an agreeable addition이니까 동의되어지는 추가 요소가 되어야 할 것이래요. 즉 누구나 봤을 때 불편하지 않아야 된다는 거죠. To the local environment, 그 지역 환경이에요. 그래서 어떻게 해요? 가장 중요한 특성이 바로 얼마나 환경과 어울려지는가였어요. 이 다리는요, must not upset, 불편하게 만들어서는 안 된대요. The balance, 균형감을요, of the environment, 즉 환경을 파괴해서는 안 되고요. 또요, 다리는 must either, 이거나 저거나인데 adapt to, 적응하거나 or indeed 사실상 reinforce, 적응뿐만이 아니라 강화시켜주는 것도 괜찮대요. This balance, 이 균형을요. 즉 자연을 더 아름답게 만들면 더 좋은 거죠.
외우기가 힘들 텐데.
그렇죠, 사실. Depending on은 따라서죠. The type of bridge and the site. 그 다리와 장소의 형태에 따라 가주어, 아, it이네요. It. 다리는 subordinate니까 종속되게 되는 거죠. To the surroundings. 그 지역에 녹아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요. Or 또는요, it, 그 다리가 makes a strong statement니까 강한 진술을 만들어낸다는 건 눈에 띄는데 불편하진 않아요. 되게 아름답게 어울리는 거겠죠. 그렇죠? In the latter case, 후자의 경우에는, 즉 다리가 눈에 띄는데 잘 어울리는 경우에는 the bridge, 다리는 must possess, 소유해야만 하는데요. An intrinsic, 내재되는 아름다움을 소유해야 된대요. 그리고 그 내재되는 아름다움이란 that works within, 어디서 작용하고 있는 거죠? 주변 환경 내에서 작용하고 있어야 되는 거죠. 그래서 가주어 진주어네요. 뭐 하는 것이 unacceptable, not acceptable, 받아들일 수 없다. To create, 만들어내서는 안 된대요. A bridge, 다리인데 어떤 다리입니까? That is spectacular, 되게 뛰어나요. 뛰어나요. 멋있어요. In itself, 그 자체로는 멋있는데 that spoils죠. 자체로는 멋있으나 망쳐버리는 거예요. 그 주변 환경을 망치는 다리는 안 되는 거예요. 그렇죠? 그 답은 4번이었습니다.